인더섬!
아, 잠깐만. BTS 게임 개발자.
되다!
네. 자, 1라운드는 1인당 60초씩, 2라운드는 30초씩, 3라운드는 다 함께 마무리 시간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쓸 수 있는 찬스가 라운드별로 한 번씩 있다고 하는데요.
오, 좋은데요?
바로 금손 찬스입니다.
금손 찬스.
제가 생각해 놓은 거는 일단 저희가 뭐 고래를 자주 이렇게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고래 자체를 섬으로 만드는 겁니다.
고래가 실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고래를 크게 해가지고 이제 윗부분을 이렇게 섬 같은 느낌으로 옛날 뭐 만화나 이런 거 보면 뭐 그런 것들 자주 나오잖아요. 네, 판타지나 뭐 이런 거 보면 자주 나오니까 그런 거에다가 이제 뭐 멤버 7명 세워놔도 되고 그 뒤에 뭐 나무 있고 뭐 물 피워놔도 되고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 어떨지 생각만 해봤어요.
저는 저의 캐릭터는 이렇게 해도 되나요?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원하는 대로 그리세요.
그건 이제 본인이 하시면 되고. 아, 형 진짜 형이 만든 그 상표가 그 코레잖아요.
아, 그렇죠.
코레.
상표까지는 없어요.
아니, 상표가 아니고 형이 그때 만든 로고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섬 이름이 코레인 거예요.
아, 섬 이름이 코레.
코레에다 A만 붙이면 코리아 아닙니까? 아, 우리 한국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렇죠.
에이, 코레아. 코레에서 에이 붙이면 코레아.
A만 붙이면 코리아가 됩니다.
에이, 아주 좋네요.
소름 돋는데.
짬이 있으시니까 설명 안 해도 아니야, 괜찮은데 왜?
좀 해주시면.
어, 그래? 땅. 시간이 땅 만들어야 돼. 아,
자, 요 부분에다가 이제 땅을 이렇게.
땅 만들어,
야, 머리가 생겼어.
아니, 요 부분에다 이렇게 땅을 만들고 자, 여기 이렇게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살릴 수 있어.
우리
틀을 잡고 했어야 됐어.
컷!
아니, 심지어 고래는 너무 이쁜데.
자, 10초 남았습니다.
고래 귀여워.
9, 8, 7, 6,
야자수 이렇게
다음 지민이다. 목을 생각해라.
5, 4, 3, 2.
마지막에 이렇게 포장하신 게 진짜.
열어야 돼, 열어야 돼.
되는 거예요.
이번 20초 남았어. 18초, 17초.
지민이, 아, 20.
포트라고 여기 뭐 대충 여기 해주세요. 어때요?
저게 모닥
뭔데?
자, 5초.
모닥불은 가운데다 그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모닥불 가운데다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정국아, 정국아, 정국아!
아,
야, 고래 피 나는 거 아니야, 저거?
고래 한 대 맞은 거 같은데?
상처난 고래.
정말 7명 그려줘, 7명.
7명 그려라고?
어, 7명 그려줘, 7명.
정국이가 나가는데 7명을 그린 건 좀 약간
7명 그리니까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인간 두 개만 크기의 모닥불이야.
야, 왜 다 저기 모여있냐, 우리는.
야, 빨리 좀 해.
야, 2명 더 그려!
야, 2명은 더 그려.
야, 한 명 낚시! 한 명 낚시!
아, 정말 나 이거 한번 해줘, 이거. 빨리.
한 명 낚.
야, 이게 사공이 많으면 내가.
오케이. 좋아! 좋아, 다음 아이디어.
어? 뭐 할까, 이제? 캠핑 텐트 있어야 되지 않아?
그치, 텐트 있어야지, 텐트.
오케이.
자, 다음 누가?
다음 누가?
자, 제
다음 태형이.
뭐 해야 돼요?
태형아, 뭐라도 해 그냥.
우리가 생각한 틀은 다 나오긴 했어.
아, 근데 왜 나무가 꼬리에 있어? 야,
아니, 나무가 머리에 있으면은 저기서 이제 활동 그게 제한되니까 꼬리 쪽으로 보낸 거죠.
아, 나 할 수 있었는데 이거.
아,
내가 그냥 처음 할 걸.
아, 이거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
처음 만들고.
할 게 없구나.
아니, 잘못됐어. 이게 아, 야,
저 괜찮아.
어우, 야.
야, 눈에서 불빛 나온다.
어, 무서워.
야, 이거 하울의 움직이는 그거.
마지막 보스몹이 고래였구나.
현실을 벗어나서 그냥 고래가 하늘을 나는 고래야.
아, 좋아.
그럼 되잖아.
코레. A는
아니야, 그럼 코리아 되잖아.
A. A.
아이.
텐트
너는 저 물 디벨롭 해줘.
물이 뭐예요?
밑에 물. 바로 명함.
밑에 있는 물?
밑에도 있고 저 뿌리는 물도 있고 뭐.
그래, 물고기 나.
뭘 디벨롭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케이, 명함 디벨롭 할게요.
갑자기 형, 거기
무슨 명함이야?
야, 어디 그림자가 비치는데?
공중에는 명함이 왜 있어요, 공중에?
야, 텐트가 흑화했는데?
저 오케이처럼.
어떻게 그려?
세계맨.
어, 좋아.
아.
약간 이거 만화에 나올 법한.
우리의 희망이어야 되는데.
에이,
야, 좀 땅을 칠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칠해야 돼.
그래.
좀 이렇게 하고.
그치, 그치.
와, 천디.
이제 부분 탈모야.
야, 여기 물 나오는 거 아예 강으로 만들자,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좋은 생각이다.
그, 강, 오케이, 강. 그, 하나, 그, 연못? 연못?
강.
연못, 연못.
심지어
이게 뭐 말씀하신 것 같은데? 잠시만.
아니, 새로 만들어주세요.
가자. 가자.
새롭게 하자, 새롭게.
새롭게 하고.
아, 내가 봤을 때.
새롭게 할까요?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눈이 요 물 요입 시점에 있어야 돼.
아니, 내가
바다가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게 귀여워.
이게 땅이 이만하게 있고 돌에 요만하게 있어야 돼.
그치, 그치. 땅, 봤을 때 땅이
그러니까 형.
이 정도 뭐 인도 고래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어쨌든
형이 얘기한 대로 알지?
시작!
해요?
어, 고.
어? 어, 잠깐만, 저거 아닌데?
아니, 기다려봐.
내가 구상한 게 아닌데 저거.
아니야, 기다려봐요.
믿어, 믿어.
자, 동시에 30초 남았습니다.
섬이 나오겠지? 섬이 나오겠지? 섬을 와
자, 20초.
돌고래 아니야, 돌고래? 섬을 완전 크게 그려야 되지 않을까?
어? 성.
아니야, 13, 12, 11. 아니야, 여기서 디벨롭 하면 되니까.
이게 섬이야, 일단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은 거 같아, 괜찮아.
그래. 오케이, 합시다, 그냥.
오케이.
저도 형이 뭔 말하는지 아는데.
오케이.
엄청
아니.
엄청 이렇게.
아니, 어차피 저거 크게 하면 되는 거니까. 되게 잘했는데?
좋아!
자, 다음 누구야?
다음, 지민! 다음, 지민!
지민.
여기서 이제 네가 디벨롭 시키면 돼.
당신도 후회 안 하겠어?
자, 하고 싶은 대로 해, 지민아.
아까 내가 더 크게 키우자.
섬을 좀 키워줘.
꼬리 쪽 채우자.
섬을 좀 키워줘. 뒤로, 뒤로.
좀 더.
여기까지?
그치.
뒤에까지.
와, 이게
아니, 그냥
물리학적으로 가능할까 그게?
그 선 무시하고.
아니, 판타지잖아.
선 무시하고.
야, 고래 머리 아프겠다.
밑에 이어줘. 밑에 이어줘.
꼬리 말고 꼬리 살짝 뒷부 그까 그래.
밑에 이어줘, 거기서. 그치, 그치.
여기서 여기까지.
그렇지.
요렇게.
그다음
그다음
세계 지도야 뭐야?
입체감. 좀 좋다.
야, 세계 지도야?
아, 약간 여기 이게 전체구나.
그렇지.
이게 땅이고 이제 여기다가 모닥불.
그게 아일랜드야.
그렇지. 모닥불 중간에.
돌.
뭐야?
10초 남았어요.
뭘 그린 거야? 돌이. 아니, 야, 입체적이잖아, 그림이. 왜 걔는 그렇게 된 거야? 뭔데?
그거 뭐야?
자, 3, 2, 2, 1.
야, 자, 야, 저 에일리언 알 아니야?
태형이.
야, 그리고 싶은 거 생겼어.
그래, 넌 그리고 싶은 거 그려 그냥.
<laughs> 왜 저기 있지 모닥불이?
뭐야? 그래, 넌 그리고 싶은 거 그려 그냥.
구름이야?
좋아, 좋아. 아무거나 해.
이건 멈추는 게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그래, 얘들아, 우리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
하늘고래야?
하늘고래네.
우리.
약간 밀리터리 하늘고래인데?
고래가 힘이 참 세겠다.
고래 이제 약간
아니야, 물에 있는 것보다 식상하니까 오히려.
3대 500 치지. 아니, 나무 듬성듬성 그리고 그 뭐야?
아니, 저건 땅 색칠한 것처럼 하고 넘어가자.
나무는 한 이쯤에 있으면 좋지 않을까?
구름에다가.
구름으로 인더섬을 그리는 거지.
나무가 왜 이렇게 커?
아, 세계수, 아니 괜찮아. 세계수처럼 약간.
나무, 형.
그리고 싶은 거 그래요. 어우 씨.
와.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난
쓰자.
그렇지.
아, 내가 쓸 거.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진영 때 써야 돼.
금손찬.
아, 정국이가 잘했네.
자, 여기서 이제
5초, 4초, 3초, 2초, 1초. 자, 그만해주세요.
자, 그다음 누구예요?
자, 오케이, 나가겠습니다.
자, N 그려.
자, 이어 그리면 되잖아, 이거.
그렇지. 그렇지.
전혀 위화감 없어.
그렇지.
그렇지.
형 없어. 뭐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귀엽다.
됐다.
아, 됐다.
됐잖아, 이렇게 하면.
남준도 좋아.
야, 텐트 이거 맞냐?
아, 아닐걸요?
안 보여요.
뭐야?
텐트가 사각형이야?
박스 아니야?
아, 텐트 맞네, 텐트.
고양이야? 아니야, 고양이지?
형, 우리 도형 배우는 거 아니잖아요.
아, 맞네. 야, 근데 텐트가 너무 작지 않냐?
야, 텐트가 약간 옷걸이 같이 생겼냐?
1인용, 1인용.
잘 되겠죠?
2분씩만 줬어도.
형의 나무는 되게 진짜 추상적이다. 풍차 같아요.
세계수라니까.
이거 맞나? 모르겠다. 여튼 텐트입니다.
가야, 가야.
앙?
다음! 난가?
형 왜 계속 꼬리부터 그래요?
아까도 저거 하더니.
좋아, 멋인데?
아, 비가 오는데 그때는 얘한테서 나오는 거야, 비가. 비가 오는 날은 얘 등에서 나오는 거지.
오케이.
저 뭔데?
비래. 물을 이렇게 뿜잖아, 고래가. 그게 빈 거야. 너무 등 위에서 나오는데.
형한테 붙인 게 아니에요?
형 물 뿌렸는데 인더섬이 나왔어요?
오, 좋은데?
괜찮잖아?
오, 느낌 있어. 야, 꿈보다
Develop, develop. 형, develop해요, 더. 형 더 퍼뜨려줘요. 형,
시간은 가고 있어, 시간.
형, in the 섬으로 퍼뜨리자.
In the 섬으로 빨리.
8초. 8초.
In the 섬으로 빨리 퍼뜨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치 본인이 하려고 했던 것처럼.
그런 거지.
아이, 참나.
와, 스프링클러. 좋아. 이제 우리가 다 같이 나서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준비.
골프쳐.
검정.
시작.
2분이요.
자, 2분. 자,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해.
자, 줄 서세요. 자, 줄 서시고.
나 그냥 응원할게, 여기서.
돼요?
자, play, play in the 섬.
차근차근해, 차근차근. 그래. 자, 멋있네.
와, 이게 너무 두껍게 만들어놨는데, 근데?
야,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 얘들아.
여기 봐봐. 이게 우리의 그 그래픽으로 딱 변환이 된다? 귀여울 것 같은데.
네, 귀여워요. 네, 귀여울 것 같은데?
세 개수가 있어야 돼.
실무분들이 살려주실 겁니다.
야, 고래가 잘생겨졌다. 오, 야, 좋아. 얘들아, 좋아.
고래가 훈남인데?
야, 나 느낌 좋은 것 같아, 얘들아.
아, 힘들어라.
아우, 야, 팔 아프다, 야. 색깔 안 나온다, 얘, 이제.
뭘 원한 거예요?
하트했어. 자, 사랑한다는 뜻이지.
에, 그렇지.
사랑 좋지?
너승.
제가 하려고, 형 미안해요. 의도와 좀 다르게 이 형 모양이 좀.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뭐예요, 형 이거?
아, 그거?
열기구, 열기구.
열기구, 열기구, 열기구. 어, 귀여운데요?
근데 여기 이제 누가 타고 있냐?
누가 탈래요?
방피님 타고 타야 구조하러 온 거 아니야?
<laughs> 알겠다.
저 타고?
자, 저 하트는.
윤기 형의 회식 작품이에요. 이건 꼭 넣어야 돼요, 내가 볼 때는.
고래 눈 또 빨간색 누가 칠했냐?
어?
고래 눈.
아, 저지. 아, 태형아, 고래 눈은 왜 자꾸 빨간색이야?
자, 그만하자. 되게 좋아한다, 너. 아.
우리 로고에 담긴 의미, 우리 진영이 또 아이디어 창조하셨기 때문에
고래에 관련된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를 이렇게 태우고 다니는 고래를 일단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로 이렇게 집어넣었고요. 구성을 해봤고요. 이제 또 고래가 이 바다에만 있으면 살짝 이제 식상하기도 하고 이 전설 속의 동물 하늘고래 그 위에서 함께 생활하는 우리 7명의 멤버들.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처음 스토리 시작이 배가 고장나서
그러니까 배가 고장나서 와봤는데 하늘고래 위였던 거예요.
배를 타고 아니지. 자, 봐봐.
배를 타고
떨어졌는데 그 고래가 알고 봤더니 이제 그 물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던 하늘고래였다.
물 마시러 내려왔네.
그렇지, 뭐 그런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나중에 가면 하늘섬 스테이지도 있고 저기 이제 떠있는 구름은 꿈을 상징하고요.
네.
네.
저 열기구, 날아가는 열기구는 희망을 상징합니다.
저 하트, 파란색 하트는 무슨 의미인가요, 슈가 씨?
저거는 이제 이
그리고 저 빨간 눈은 전진을 상징합니다.
전인류와 동물까지도 사랑하는 파란색 하트. 사랑하는 파란색 하트.
그리고 저기 저 빨간 눈, 저거는 이제 어디든 헤쳐나가겠다는 전진.
강한 의지.
강한 의지.
꿈, 희망, 전진,
전진. 좋습니다.
에서도 나아가겠다.
전진.
자, 아무튼
세계수는 혹시 어떤 의미로?
이제 그 풍요를 상징하죠. 옛날부터 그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은 그쵸.
전통.
세계수에서 이제 모든 게 시작됐잖아요.
근데 딱 판타지에 딱 큰 나무들 있잖아요.
그치.
아, 정말 로고까지 그려봤는데요. 최종 완성된 로고는 인더섬 열린 개발 공식 SNS. 와.
야.
정말 이런 것까지. 아, 정말.
네, 멋진 트로피입니다.
오늘 함께 해보니까 다들 어떠셨어요?
재밌네.
네. 자, 정국.
자, 저랑 같이 게임하는 정국 씨.
네. 네, 인더섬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이제 저희의 많은 의견을 또 수렴하시면서 이게 같이 만들어주시는 우리 하이브 게임 개발팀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같이 이렇게 뭔가 공유하면서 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영광이었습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아, 저희처럼 아미와 유저 여러분들 모두 정말로 정말 직접 게임 개발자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게임 인더섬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의견 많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TS 게임 개발자 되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한번 섬을 타볼 거야.